와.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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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먼저 인사부터 드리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하나, 둘, 하나. 안녕하세요, 워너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죠? 네, 죄송합니다. <laughs> 어, 일단 저희가 방금 불러드린 노래는 켜줘라는 곡이었고요. 어, 이렇게 뜻깊은 일에 또 기부 콘서트에 저희 wanna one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무척이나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어, 남은 공연이 앞으로 뒤에 더 있으니까 여러분 안전에 유의하면서 끝까지 공연 재밌게 잘 즐겁게 관람해주세요. 네, 그러면 다음 무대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희 씨. 네네. 네. 다음은 또 어, 어떤 노래가 준비되어 있나요?
다음은 다음은 또 이 분위기 이어서
네.
그쵸.
아주 또 감성적인 노래가 또 준비되어 있죠.
맞죠, 맞죠, 맞죠.
아, Your name, yes, your name.
What's your name?
너의 이름. 저의 감미로운 너의 이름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워너원의 뜨거운 무대 잘 만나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 하이라이트를 장식하고 있는 wanna one, 워너원과 함께하는 오늘의 하이라이트 무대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네. 네, 아니 정말 누구보다 이 순간을 기다려온 친구가 있다고 하는데요. 호중 씨가 함께하고 있다고 합니다. 엠씨 호중 씨 도대체 어디 가신 거죠?
네, 여러분, 저는 여기 이 층 객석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호중 씨 어디 가셨나요?
네, 이 층 객석으로 올라와 있고요. 자, 일, 이쪽으로 네, 조명이 혹시 가능한가요? 네, 제가 지금 이 층 객석으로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네, 호중 씨 왜 거기 가신 거죠?
제가 네, 오늘 바로 한국 메이크업 위시 재단이 진행하는 소원별 희망천사들과 제가 지금 옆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안예은 양과 우리 최유나 양이 오늘 소원별 희망천사의 주인공이거든요. 특히 우리 예은 양 있죠. 우리 안예은 양은요, 투병 중에도 불구하고 우리 wanna one 오빠들을 꼭 보고 싶다고 오늘 예은이에게는 소원이 이루어지는 날이에요. 네, 그래서 제가 직접 우리 예은 양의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고 싶어서 이 층 객석에 직접 올라왔는데요. 우리 예은 양 인사 말씀 한번 해드릴 수 있어요? 자, 한번 이름하고 한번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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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목소리 너무 귀여워. 우리 예은 양 지금 나이가 어떻게 돼요?
살이요. 열 살. 열 살이.
열 살. 아, 우리 열 살 우리 예은 양이 wanna one 오빠들이 너무 보고 싶어서 이곳까지 또 걸음을 해주셨는데, 자, 우리 그럼 예은 양은 개인적인 질문인데 wanna one 오빠들 중에서 누가 제일 좋아요?
daniel이요.
다시 한번.
강다니엘이요.
kang daniel. 우리 아, kang daniel 씨를 너무 좋아한다고 하네요.
감사합니다.
아우, 우리 예은 양이. 그러면은 제가 이 층 객석, 객석에서 우리 kang daniel 씨에게 한번 부탁을 드려봐도 될까요?
네네.
우리 정말 투병 중에도 불구하고 wanna one 오빠 우리 kang daniel 씨를 너무 좋아한다고 하니까요. kang daniel 씨가 직접 우리 예은 양에게 응원의 메시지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일단 저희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진짜 얼른 나, 나으시길 저희가 기도하고 항상 바랄 테니까 얼른 나아주시고 또 꼭 다 나아서 저희 공연 한 번 더 보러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우리 예은 양이 지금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네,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우리 정말 파이팅해서 우리 wanna one 오빠들 계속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우리, 우리 소망천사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네, 오늘 이렇게 우리 희망천사 예은이가 있고요. 또 옆에 윤화 양이 한 명 더 있었습니다. 이 두 명의 소원이 이루어진 것은 바로 이 자리를 가득 메워주신 여러분 만 명 넘는 여러분들의 힘, 그리고 wanna one이 함께한 그 힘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희망천사들, 우리 어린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주는 wanna one, 그리고 만들어주신 여러분 만여 명의 팬분들에게 감사 인사드립니다. 저희 서울대학교 한류 드림 기부 콘서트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네, 오늘 이 무대를 위해서 많은 곳에서 후원을 해주셨는데요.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네, 여러분, 이 남은 무대 저희는 이제 그만 물러나고요. 워너원에게 무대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시 한번 큰 박수로 wanna one 만나보겠습니다. wanna one!
Let's go!
네, 저희가 이제 어, 남은 곡이 두 곡이 있거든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요즘 우리 워너블 자주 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고요.
네.
어, 네.
저희가 두 곡 아주 에너제틱하고 활활 열기가 넘치는 무대 준비했으니까요. 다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는 인사드리고 마지막 노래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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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요.